대부분의 시간을 그 저를 공격하는데 총력을 기울이시더군요.
네.
어, 대통령 탄핵 재판이 아니라 마치 홍장원 재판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 국정원장이 자리에 없으니 국정원을 잘 지켜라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근데 마침 이십 시에 조태용 원장하고 대통령께서 통화를 하셨더군요.
네.
그래서 조태용 원장이 관저에 있습니다. 미국 대사하고 만찬을 했습니다.
네.
내일 미국 출장을 출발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다고 하면 이십 시에 조태용 원장하고 그렇게 통화를 하신 다음에 이십 시 이십이 분에 전화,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원장이 없으니 잘 지켜라. 저는 조금 긍정적인 부분은 저의 어떤 한계에 있는 개인의 기억에 의존하는 것보다는 뭐 씨씨티비든 아니면 다른 부분에 있어서의 조사를 통해서 당시의 상황을 정확하게 규명하는 부분은 바람직하다고 생각됩니다. 열한 시 육 분에 그 직무실에 있었으면 고전에 여인형 사령관이랑 통화했던 십, 그 열 시 오십팔 분에 어디 있었는지, 제가 보기에는, 어, 관저하고 본청 건물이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차도 위, 차로 이동하면 오 분 이내, 한 분 삼 분 정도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제가 열한 시 육 분이라는 것을 제 시계를 보고 확인한 것이 아니라 여인형 사령관하고 전화한 통화한 내용을 보고 열한 시 육 분경에 통화했다고 하는 부분이니까 이번에 너무 잘 됐습니다.
네.
제가 국정원의 씨씨티비를 대조해 본다는 생각을 못했는데 국정원의 씨씨티비를 꼭 본청만이 아니고 관저 앞에서 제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 어떤 동선인지를 한번 쭉 보면 모든 분들이 명쾌하게 확인되지 않겠습니까?